경제이정표 마일스톤H.
안녕하세요. 마일스톤 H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2년 1월 19일 수요일 오후 4시 56분입니다. 오늘은 사전 공지 드렸던 것처럼 시황 분석을 해볼 예정이고요. 여러 시장들이 다양한 변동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확정적으로 이렇다, 지금 이렇게 진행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여전히 지난 2주 동안 연말부터 현재까지 변동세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오늘 시황을 만들었으니까요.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는 언제나처럼 장단기금리차이고요. 장단기금리차 월봉부터 보게 되면 stochastic 같은 경우는 아직 두 개의 시그널이 만나지 않고 과매도권 하단까지도 가지 않았습니다. 다만 RSI 같은 경우는 현재 하락을 멈추고 옆으로 횡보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월봉의 경우에는 윗꼬리를 만들면서 역망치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여전히 상승은 하지만 위로부터 강한 매도세가 여전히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RSI와 stochastic을 봤을 때는 RSI가 빨리 상승권으로 진행을 해준다면 stochastic도 굳이 과매도권까지 가지 않고 여기서 시그널 반등을 바닥 중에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보게 되면 FOMC 또는 파월의 연설로 인해서 급등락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4파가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진행이 되고 5파가 현재 진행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진행 여부가 아직까지는 속단하기 힘들겠지만 4파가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여전히 좀 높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RSI와 stochastic이 과매도권에서 현재 올라가고는 있지만 RSI 같은 경우는 이미 과매도권을 벗어났지만 stochastic은 아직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전형적으로 RSI와 stochastic 같은 경우는 같이 움직이는 경향성이 있지만 stochastic이 이런 식으로 과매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상승권으로 진입하지 못하였을 경우에는 여전히 4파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4파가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서 5파를 마무리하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새로운 파동이 시작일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경향성을 보인다는 것이지 상황에 따라서 파동은 얼마든지 다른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후행적 지표의 특성상 지속적인 검토가 필요하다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다른 시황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실 것은 코스피 200이고요. 코스피 200 같은 경우는 지난 며칠 동안 굉장히 큰 하락세를 계속 보였고요. 월봉 기준부터 먼저 보자면 저희가 애초에 예상했던 반등은 410 전후였죠. 410 전후 이 정도였는데 현재는 여기까지 가지도 못하고 짧은 반등 이후에 하락파를 다시 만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경향성이 RSI와 stochastic에서도 동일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RSI 같은 경우는 짧은 반등 이후에 하락세, 그리고 stochastic은 그런 형태도 보이지 않고 짧은 시그널 상승과 하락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이런 형태가 맞나, 이런 형태가 정말 하락으로 가기 위한 단계가 맞는지 약간의 의구심은 들긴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락이 긴 기간 동안 지속이 되었다면 반등이 반드시 좀 세게 나오는 경향성이 있는데 현재는 그렇지 않았고요. 물론 이 기간 동안에 급격한 물가 상승과 그에 따른 Fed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빨리 진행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내용들이 전 세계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아마도 이런 게 약하게 나왔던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황은 계속적으로 변동되고 있기 때문에 파형 변동 역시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까지는 확실히 하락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더라도요. RSI와 스토캐스틱이 과매수권까지 가지도 못한 상태에서 현재 시그널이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미 크로스된 이후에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하락 파동이 크게 좀 진행된 것이 아닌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여기가 3-1파가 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파동이 언제 종료가 돼서 이런 식으로 다시 3-2파를 만들게 될지 모르고요. 3-2파가 강하게 올라와서 여기 390이나 395를 상회해서 돌파를 할 경우에는 이 파동은 다시 봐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지금 변동 상황이 많기 때문에 저는 기존 말씀드렸던 변동성 지수, VIX 지수도 같이 보고 있고요. 그리고 동시에 코스피 200 인버스 퓨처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코스피 200 선물 인버스 같은 경우는 월봉 기준으로 보면 과매도권에서 상승을 해서 현재 일부 조정 이후에 상승 파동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토캐스틱도 마찬가지죠. 과매도권에서 상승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 기준으로 파동 형태나 RSI, stochastic 신호를 보더라도 하락권에서 다시 상승을 하고 있고 RSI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파형 형태도 5파 상승 이후에 조정, 2파, 그리고 3파를 그리기 위한 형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200 현물 같은 경우는 다소 형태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지표들을 봤을 때는 현재 하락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3-1파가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VIX 지수 같은 경우도 현재 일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다소 며칠 동안 과하게 올라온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stochastic 같은 경우는 각도가 굉장히 높죠. 그에 비해서 RSI는 상대적으로 크게 상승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같은 경우는 과매수권에 진입하기 직전이고 RSI 같은 경우는 상단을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고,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21.98을 어떤 식으로 크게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3-1파가 진행되고 있구나 라고 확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21.98이라고 하는 수치를 통과한 이후에 지지, 그리고 한 번 더 상승을 해서 지난 2020년 3월과 같이 이렇게 큰 상승세를 보여준다면 확실한 3파가 진행 중이겠구나 라고 아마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추가적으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하지만 정황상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3파의 진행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증시가 정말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코스닥 150 지수를 보여드린 적이 거의 없었는데 저는 어쨌든 모니터링을 위해서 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코스닥 같은 경우는 파형 분석을 하지 않고 추세 분석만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요 지지대를 다 뚫어버리고 현재 월봉 기준으로 보면 장대 음봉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런 추세선들을 다 깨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별로 형태가 좋지 않다. 그래서 코스닥 코스피 현재로 봤을 때는 하락이 시작되는 초입부에 있지 않나, 강력한 하락의 초입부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스토캐스틱 RSI 마찬가지로 과매수권에 들어가지도 못한 상태에서 현재 하락 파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금월 월봉이 종료되려고 하면 일주일 정도, 한 8일 정도의 거래 기간이 더 남았지만 이런 시그널을 계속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시장이 생각보다 빨리 꺾일 수 있겠다, 빨리 약세로 전환되는 것도 어찌 보면 크게 이상한 상황이 아닌 것 같다라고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게 삼성전자 때문이기도 한데 삼성과 삼성 이외의 다른 종목들이 좀 다른 경향성을 가지고 움직였어요. 삼성이 오를 때는 다른 종목들이 내리고 다른 종목들이 버텨주면 삼성이 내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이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좀 팔아먹는 장세가 아니었나, 그걸 개인들이 좀 팔아먹는 장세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삼성이 요 며칠 동안 버티면서 지지난주부터는 카카오나 다른 종목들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면서 동시 하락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현재 파동상으로 보자면 1파, 2파 이후에 여기서 주요 저항대를 넘기지 못하고 음봉과 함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보도지표 역시 마찬가지로 과매수권에 들지도 못하고 현재 하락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요. 월봉에서 이렇다는 건 충분히 좋지 않은 신호라고 생각하고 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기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하락이 지속된 이후에 N자 파동 형태로 올라가서 여기서 하락이 시작되는 순간 3-1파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그런 형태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RSI 스토캐스틱이 현재 과매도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크게 하락을 하면서 증시가 전반적으로 또 가라앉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봉 기준으로도 보면 스토캐스틱 같은 경우는 과매수권에서 하락 신호, RSI 같은 경우는 과매수권에 들지도 못하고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반등이 약하다. 그렇기 때문에 월봉, 주봉, 일봉을 봤을 때는 하락이 지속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종목들은 보진 않을 거고요. WTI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TI 일봉 기준으로는 3파 하락 이후에 5파 상승 중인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1파, 2파, 3파, 4파, 5파 정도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고, 이 기간을 제가 좀 짧게 그랬지만 그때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 때는 이 기간이 아마 하락을 시작하는 게 3월달 전후가 아니겠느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현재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RSI와 stochastic 같은 경우는 과매수권에서 계속적으로 유지되고 있어서 이게 3파의 전형적인 형태다 라고 말씀드렸고, RSI 같은 경우도 현재 과매수권에 거의 진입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조금 더 상승을 해서 상단에 보이는 첫 번째 상승 구간에 터치를 한 이후에 내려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더 상승을 해서 내려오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3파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가능하다. 그리고 시간적으로 봤을 때 2파가 이런 식으로 N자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단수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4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복잡한 복합 형태가 나올 수 있어서 시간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연장될 수도 있겠다. 그리고 난 이후에 5파 상승을 하고 여기쯤에서 3월달 전후로 해서 하락의 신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현재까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지막 5파 파동으로 상승이 마무리가 될 것이고요. 월봉 기준의 파동 형태는 1파, 2파, 3파, 4파, 5파 형태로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다른 영상에서 유가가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100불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얼마나 추가 상승을 할지 연장 파동으로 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다른 지표들을 보면서 유가가 하락할 가능성도 있겠다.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은 어디까지나 추측이고 시나리오일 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다 무시하시고요. 진행되는 상황을 보면서 저희는 시나리오 플랜을 새로 만들고 데이터들을 보면서 계속 분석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모든 자료들이 항상 100% 맞다는 게 아니에요. 물론 국가기관에서 만든 자료들이기 때문에 일반 자료에 비해서는 신뢰도가 높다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자료들이 항상 시기적절하게 맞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믿었던 자료들이 틀리거나 맞지 않는다면 의구심을 가지고 새로운 정보들과 새로운 자료들을 분석하는 툴들을 꾸준히 개발을 해야 돼요. 시장도 바뀌고 거기에 따른 사람 그리고 툴도 같이 바뀌지 않으면 거기서 사장돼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실 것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월봉 기준으로 지난달에는 제가 이 말씀을 드렸어요. 도지봉이다. 하지만 도지봉이라는 게 굉장히 위험해서 이 도지봉을 벗어나는 순간 큰 하락 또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파동 분석상 이런 식으로 head and shoulder를 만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RSI는 현재 과매수권에서 하락을 시작을 했고 stochastic은 하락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나온 큰 장대 음봉이 이런 형태를 만드는 주범이라고 생각되고, 1시간 봉 기준으로 먼저 보게 되면 기존 보여드렸던 이 파동들이 진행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까지도 정확한 파형을 그리기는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1파, 2파, 3파, 4파, 5파로 종료됐을 수도 있고요. 첫 번째 옵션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도 진행이 됐을 수 있습니다. 현재 RSI와 스토캐스틱을 보더라도 굉장히 해석이 좀 여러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 상황이라서요. 여기서 어떤 파형이 맞다라고 얘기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첫 번째 옵션이든 두 번째 옵션이든 현재 하락파가 진행되고 다시 상승을 할 수는 있다 입니다. 그리고 상승을 할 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상승을 하고 16,454를 어떤 식으로든 가지 못한다면 여기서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충분히 여기서 매물이 소화가 되지 않고 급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다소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도지봉의 형태를 여기서 만들었는데 2차 상승 추세대를 현재 한 번, 두 번 정도 테스트를 했는데 강하게 현재 뚫고 내려왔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갭 하락을 했죠. 갭 하락을 하면서 강하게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 대한 신뢰도가 얼마나 될지 확인을 한 번 더 해볼 겁니다. 즉 올라오더라도 여기에 있는 2차 상승 추세들을 한 번 더 확인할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힘없이 무너질 수도 있고요. 여기서 좀 지지를 한다면 올라가서 16,454를 한 번 더 테스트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파형 형태를 봤을 때는 특히 여기에 나오는 5파의 첫 파동 형태가 독특한 형태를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이 파동이 어떨 때 나오는 파동이냐면 급격한 상승 이후에 시장이 불안한 심리를 보여주는 거예요. 즉 내려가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는 이런 사람들의 복잡한 심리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미 나스닥이 좀 하락의 신호가 강하게 나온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1파에서 보여줬던 불안한 심리가 여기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형이 계속 흔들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마지막에 이 파동이 올라가는 것이 크게 상승하지 못한다면 여기서 추가 상승은 하기가 좀 힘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힘든 상태다. 하지만 모든 상황을 지켜봤을 때는 긍정적인 시그널은 별로 보이지 않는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시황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다소 추측성 내용들이 많았지만 기존에 봐왔던 시황 분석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한 가지 변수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시장이 급격하게 무너질 때 정부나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패닉 셀이 빨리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정부나 Fed에서 어떤 긍정적인 시그널을 조금 더 준다고 했을 때 하락의 폭이 줄어들거나 하락의 속도가 다소 완화될 수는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여기서 어떤 시그널을 줘야지 급반등을 하고 급상승을 할 수 있을까? 지금까지 봐왔던 것 중에는 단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Fed나 각국 정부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을 전부 다 되돌린다. 즉 금리 인상을 하지 않고 다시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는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두 번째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각국 정부가 ETF나 개별 주식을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그건 시장 경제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런 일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아니라면 증시를 다시 반등시킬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부정적인 얘기만 좀 전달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일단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좀 더 지켜보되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약하게 나온다면 전체 증시 마찬가지입니다. 전 시장에서 약하게 나온다고 하면 하락으로 확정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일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